올해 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시장은 크게 상승했었습니다. 그토록 바라던 비트코인이 일억 원을 돌파하면서 이억 원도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그 기대감으로 많은 사람들이 시장으로 진출했었죠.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최근 여러가지 악재들이 겹치면서 비트코인은 한 달 만에 이십 퍼센트가 빠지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리스크를 피할 수가 없었던 시장이었으며 비트코인은 지난 오 일 전부터 팔천만 원까지 빠졌습니다. 개인들은 시장을 의심하면서 떠나갔고 공포는 최고조에 달하고 있죠. 하지만 이것은 올해 대불장을 대비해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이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실을 보시고 울상을 짓고 있을 겁니다. 최근 시장의 가격이 크게 하락했기 때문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하락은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부터 한번 하나씩 생각해 봅시다. 최근 하락세는 시장에 그 어떤 큰 문제가 생겨서 하락한 것이 아니죠. 여전히 비트코인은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인정받고 있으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기관들의 자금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요인으로 이토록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한 것일까? 정답은 바로 독일의 매도세에 있었죠. 마운트곡스의 채권 상환 물량도 있었지만 아직 마운트곡스는 그렇다 할 매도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결국 독일의 매도세가 이번 하락의 요인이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최근 독일 정부가 비트코인을 매도하면서 시장에 하방 압력을 주고 있었는데 기관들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독일 정부의 물량을 최근 기관들이 모두 흡수하고 있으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초반 독일의 물량은요 오만 개였지만 금일로서 독일 정부가 가지고 있었던 마지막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이체시키면서 이제 독일 정부의 남은 비트코인의 보유량은 제로가 됐습니다. 더 이상 팔고 싶어도 팔 게 없다는 것이죠. 끝났다. 독일 정부의 매도 압력은 이제 없다고 봐도 무관하며 이제 시장에 하방 압력을 주게 될 한 가지, 마운트곡스의 채권 상환 물량을 제외하고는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요소들이 하나씩 제거되고 있으며 시장은 조금씩 추세 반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의 가격이 슬금슬금 올라오기 시작하자 사람들은 시장을 의심하며 지금이라도 당장 팔자, 더 폭락할 수 있다, 아니다, 지금이 저가 매수 찬스이다. 이렇게 매도세와 매수세가 서로 팽팽하게 힘겨루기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시장에 참여했던 개인들은 역사적인 공포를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었으며 과거 크게 하락했던 에프티엑스 사태 그리고 코로나와 같은 비슷한 공포로 시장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개인들이 시장을 포기하고 떠나갔죠. 하지만 지금이 절호의 매수 찬스이기도 합니다. 바닥의 끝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으나 최근 시장의 모멘텀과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 세력들은 매도가 아닌 매수에 집중하고 있으며 물량을 꾸준하게 매집하고 있다는 걸 보면 조만간 시장은요, 대불장이 온다고 한들 전혀 이상할 게 없을 겁니다. 개미들이 공포에 질려서 시장을 떠나가고 있는 반면에 세력들, 큰 손인 기관들은 아무렇지 않은 아주 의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곧 대불장이 올 것이라는 예상이라도 하듯이 오히려 매도 물량을 그대로 받아먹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연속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큰 자금들이 순유입되고 있으며 어제는 삼억 천만 달러가 순유입되었는데 이것은 한 달 만에 최고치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관들의 자금 유입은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세력들, 기관들은 마치 이런 하락장을 좋은 먹잇감을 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들은 개인들을 따라서 시장을 떠나가야 할 것인지 아니면 이런 세력들처럼 지금이 매수 기회라고 생각해야 될 것인지 이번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따라서 올해 대불장에서 수익의 차이가 현저하게 달라지게 될 겁니다. 일단 독일 정부의 매도 압력은 끝났다고 보고 이제 남은 것은 마운트곡스의 채권 상환 물량이죠. 현재까지 마운트곡스는 십사만 개의 상환 물량 중 천오백사십오 개만 거래소에 입금했습니다. 아직 실질적으로 매도 압력은 전혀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이 물량이 시장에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하방 압력을 줄 수 있습니다. 개인들이 시장에 물량을 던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상환 물량 때문이죠. 하지만 마운트곡스에서 풀릴 이 십사만 개의 물량은 비트코인 전체 유통량의 일 퍼센트도 안 되며 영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현재 기관들의 매도세가 증가하고 있는 이유는요, 충분히 기관들은 이 정도의 매도 물량은 쉽게 소화할 수 있으며 단기적으로는 타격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큰 위협이 되질 않는다는 것이죠. 기관들은 지금 아주 신나게 저점에서 먹잇감을 낚아채고 있다는 겁니다.
악재만을 생각하시고 시장을 의심하고 포기할 게 아니라 기관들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시장의 모멘텀은 더욱 뚜렷해지고 있으며 시장의 호재 역시 존재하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알아야 합니다. 시장에 악재만 있는 것이 아니죠. 충분히 호재도 있습니다. 최근 구체화된 에프티엑스의 투자 상환으로 시장에 큰 수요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건데요. 파산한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의 최대 채권자 대표 수닐 카브라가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에프티씨와의 사십억 달러 규모의 합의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곧 에프티엑스의 피해자들의 보상이 돌아가게 될 텐데 마운트곡스와는 다르게 비트코인으로 상환하는 것이 아니죠. 현금이나 스테이블 코인으로 에프티엑스 고객들에게 상당한 자금이 보상으로 진행될 것이며 이들의 자금들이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재작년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 시장은 큰 폭락을 경험했고 시장은 공포에 휩싸였지만 그 이후 작년 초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공포가 절정에 이르자 그때부터 가격은 상승하기 시작을 했고 올해 초 비트코인은 일억 원을 돌파했죠. 에프티엑스가 파산하지 않았다면 이 에프티엑스 고객들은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에프티엑스의 채권자들은 큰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그들은 이번에는 반드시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충분히 에프티엑스의 고객 상환 자금들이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규모를 한번 생각해 보면요. 최근 독일 정부가 시장에 비트코인을 매도하면서 공포를 주었지만 에프티엑스가 채권자들에게 보상하게 될 금액의 규모는요, 독일 매도 물량보다 다섯 배가 더 큽니다. 또 에프티엑스가 거래소에서 현금의 역할을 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보상을 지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규모의 자산이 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으며 시장으로 이 자금들이 유입되게 된다면 그때부터 기관들의 수요와 힘을 합치면서 아주 미친 듯한 광기의 대불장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시장의 대불장은요, 이제 반 정도가 지났고요. 불장의 끝으로 갈수록 가격은 더 높게 상승한다는 걸 우리들이 과거 차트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대불장이 나올 수 있다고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미국의 대선이 있기 때문이죠. 대선이 있었던 해에는 반드시 대불장이 나왔었습니다.
올해 하반기 대불장 전에 그 가치가 폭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추천해드리고 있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과 종목들을 매일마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시장은 마운트 곡스의 악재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또다시 조금만 흔들어 주기만 해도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가 있겠죠. 변동성이 큰 시장이니만큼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낭패를 보시지 마시고요. 전문가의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모두가 입장할 수 있는 자유로운 무료 소통방이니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구공사 사구삼육 번호로요. 문자 메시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초대 링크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노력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이 암호화폐를 쓸어 담고 있습니다. 미스터 백이라는 비트코인 세력은요, 칠월로 접어들면서부터 이천오백 개의 비트코인을 하락장에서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고요. 체인링크를 보시면 체인링크를 만 개에서 백만 개를 보유하고 있는 이런 초대형 세력들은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이런 와중에 엄청난 양의 체인링크를 쓸어 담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이런 움직임만 보아도 체인링크의 미래를 쉽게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 엑스알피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으며 가격은 크게 상승했습니다. 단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했으며 지금은 과열을 시켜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리플의 호재 때문이죠. 기관들이 주로 이용하고 있는 씨엠이 거래소에서 엑스알피 실시간 지수를 채택했다고 하며, 또한 리플의 갈링하우스가 바이든 대통령의 선임 고문 아니타 덩과 만나서 원탁회의를 진행한 것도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의 원동력이 되고 있으며, 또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간의 최종 소송 판결이 임박한 것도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 칠월 십삼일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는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받으며 엑스알피는 그야말로 대폭등을 했었죠. 참 재미있게 올해 칠월 십삼일 역시 큰 폭의 매수세가 들어오며 엑스알피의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혹시 내년 칠월 십삼일에도 엑스알피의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을까? 어쨌든 칠월 십삼일은 리플에게 큰 의미가 있는 날이며 암호화폐가 증권이 아니라는 최초의 법원 판결을 받은 날이죠. 최근 리플의 상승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에스이씨가 연달아서 암호화폐 업계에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있는 상황에서 리플의 소송 역시 임박해오고 있는데 엑스알피로 세력들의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겠죠. 세력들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절대로 그냥 매수하지 않습니다. 돈이 되질 않는 곳에 세력들은 절대로 돈을 풀질 않죠. 엑스알피는 에스이씨와의 긴 소송으로 가격의 발목이 현재 묶여 있지만 최종 소송의 결말은 임박해 오고 있고, 그 와중에 에스이씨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힘이 점점 더 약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리플이 엑스알피가 규제에서 완벽하게 자유로워지기를 바라고 있는 금융기관들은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리플의 인프라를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되겠죠. 전문가들은 엑스알피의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우리들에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 봅시다. 현재 시장이 공포에 벌벌 떨고 있기 때문에 시장을 의심하면서 떠나가야 할까요? 현재 올해 시장의 상황은요, 하반기에 이 대불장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런 기회는요, 일생에 단 한 번 다시는 오지 않을 수도 있겠죠. 오랜 기간 동안 시장을 괴롭혀왔던 마운트곡스의 상환이 시월 삼십일일 날 종료가 되는 데 이어서 십일월부터는요, 에프티엑스의 수급 호재가 터질 수 있기 때문이며, 여기에 암호화폐 시장을 발전시키겠다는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십일월 미국의 대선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시장은 더욱더 활기를 띨 수 있다는 거죠. 단기적인 하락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조금은 시장을 넓게 바라보는 안목이 필요할 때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마다 추천해드리고 있고, 시장에 악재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그 대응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대충 매매하시기보다는요, 전문가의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을 받아보신다면 조금이라도 더 좋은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또한 물려 계신 종목이 있으시다면 개인 상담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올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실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모두가 자유롭게 입장할 수 있는 무료 소통방이고요. 돈이 전혀 들어가질 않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소통방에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공짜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꼼꼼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알려드리자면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선착순 오십 분만 받도록 하고요.
이 airdrop 물량만 받아 놓으시고 묵혀두시기만 하더라도 올해 그리고 뭐 내년 하반기까지 괜찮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일공 칠구공사 사구삼육 번호로요. 문자 메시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 초대 링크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음, 무료로 노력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